2021 고3 10월 생명과학 원모의고사 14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60번이고요. 그림은 어떤 생태계에서 각 영양단계의 에너지량을 나타낸 것이다. 자, 에너지량이래. 우리 열심히 했죠? 상위로 갈수록 양은 줄죠. 됐어? 효율은 늘죠. 상위 단계로 갈수록 양은 줄고요. 효율은 늡니다. 됐죠? 일반적으로. 됐지? 3차가 1차의 2배래, 효율이. 한번 해볼까? 자, 3차 효율은 뭐니? 전 단계분의 현 단계죠. 2차분의 3차. 1차 효율은 생산자분의 1차죠. 전 단계 현 단계. 그러면 구할 수 있을까? 뭐 구할 수 있을까? 요거 구할 수 있네. 요거. 그죠? 3차의 효율이 전 단계분의 현 단계, 2단계분의 3단계. 그죠? 2분의 3. 그죠? 15분의 3이네. 요게 15분의 3이야. 효율이 얼마니? 5분의 1. 이거 얼마? 20%. 20%. 그죠? 그러면 1차는 당연히 3차가 1차의 2배랄게 1차는 10%. 10%? 그죠? 생산자분의 1차가 10%죠. 요거 이게 10%죠. 그럼 요거 얼마 나와야 돼? 1000분의 100. 끝났지. 됐죠? 문제 없습니다. 따라서 기역번에 A는 100 맞고요. 니은번에 1차 에너지는 모두, 자, 모두 가지는 않죠? 생명활동 하고요. 그죠? 숨쉬고 똥 싸고 움직이고 그런 거 다 빼고 가죠. 그죠? 일부 갑니다. 일부 틀렸고요. 뒤에 상위로 갈수록 효율은 증가한다. 그렇지. 될까? 따라서 2021 고3 10월 생명과학 원 모의고사 14번 문제, 선생님 교재 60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